Hi, hello, 안녕. LINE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오늘은 짜잔! LINEPLAY와 재혼황후의 콜라보 가챠가 나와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해요. 웹소설로 유명한 재혼황후 웹툰도 나오고 올해 4월에는 드라마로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콜라보 기념으로 가챠가 나왔어요.
가차를 뜯어볼게요. 1회 0캐시고요. 아이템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우선 배경, 앵무새? 황금 앵무새가 배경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향수인가? 슈리는 향수 같은 건데 헤어는 이렇게. 오! 우와, 진짜 예쁘다. 이런 앞머리 없고 막 웨이브진 흰색 헤어. 와, 근데 원래 라인플레이가 흰색 헤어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이크업은 두 종류. 오, 예쁘다. 입술 메이크업하고 남캐 헤어. 오, 귀여워. 저는 금발이 좋더라고요. 의상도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여왕님? 황후? 컨셉이에요. 와, 이번에 제복 되게 예쁘다. 이거 남캐이신 분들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초회를 드려볼게요. 초회는 인테리어가 나왔어요. 약간 초회는 인테리어가 국룰이다. <laughs> 10번 돌려볼게요. 그 흰색 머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머리만 가지면 소원이 없겠다. 과연 10번 확률은? 오, 배경. 오, 슈레. 아, 우와! 우와! 우와, 확률 되게 좋은가 봐요. 10번 돌렸는데 인테리어가 2개밖에 안 나왔어. 우와!
보니까 머리 장식은 따로 없나봐요. 이 왕관은 나중에 아이템으로 나오려나 보다. 오, 잘 나온 것 같은데? 단차로 3번만 더 돌려볼게요. 한 번 중복, 두 번 새로운 옷이다. 마지막은 중복 옷입니다. 옷을 입혀보러 가볼게요. Go go! 일단 배경하고 슈레. 확률 되게 좋았고 헤어. 오, 너무 예쁘다. 와, 헤어 진짜 예쁘다. 오, 완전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짠! 이 배경에 있는 앵무새라고 했던 건 퀸이라는 캐릭터라고 해요. 그리고 이 은발 아가씨는 라스타이스쿠아라고 하는 청순가련한 그런 캐릭터라고 하네요. 은발에 슬픈 까만 눈이 잘 어울리는 그런 캐릭터라고 묘사되어 있어요.
오, 제가 은발을 좋아하는데 너무너무 이쁜 캐릭터를 얻게 돼서 기분 좋습니다. 짜잔! 그리고 이 남캐 코디는 소비에슈 트로비 빅티라는 남캐예요. 까만 머리, 까만 눈, 그리고 단정한 얼굴이라고 해서 비슷하게 꾸며봤는데 단정한가요? 제가 제 영상으로 안 봤는데 보신 분들이라면은 좋아하실 것 같네요. 오늘은 LINEPLAY와 재혼황후 콜라보레이션 가챠를 제가 돌려보았는데요. 제가 은발 헤어 갖고 싶다, 저거 흰 헤어 너무 예뻐 라고 했는데 나도 저 너무 행복합니다. 배경하고 실까지 나왔는데 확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안녕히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